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은행 앱이 안 열리고 길거리 신호등은 다 꺼져 있고 뉴스에서는 난데없이 정체불명의 사이버 공격 얘기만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영화 같은 얘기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바로 우리 사회의 기반을 통째로 흔들 수 있는 그런 가상의 사이버 재난 시뮬레이션을 한번 같이 들여다볼 겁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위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 시한폭탄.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너무나 당연하게 매일 쓰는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뭐 스마트폰 앱부터 회사 업무 프로그램까지. 바로 그 코드 깊숙한 곳에 이런 시한폭탄 같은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딱 숨겨져 있다면, 와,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한 대혼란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에요. 놀랍게도 이게 바로 미국의 사이버 보안을 총괄하는 기관이죠. 사이버 보안 및 인프라 보안국. 우리가 줄여서 CISA라고 부르는데 바로 여기서 만든 실제 훈련 매뉴얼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정부기관이 이거 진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고 만든 그런 시나리오라는 거죠. 훨씬 현실감 있게 다가오죠.
자, 그럼 첫 번째 파트, 바로 사이버 보안 훈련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진짜 불이 나기 전에 우리 소방훈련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 공격이 딱 터지기 전에 우리의 약점이 뭘까, 어디가 구멍일까 미리 찾아내고 대비하는 거죠. 일종의 회복 탄력성 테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훈련의 공식적인 목표는 뭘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쓰는 인터넷 뱅킹, 내비게이션, 병원 시스템 이런 것들의 바탕이 되는 아주 중요한 소프트웨어가 있거든요. 만약에 거기가 공격을 딱 당했을 때 과연 정부랑 여러 회사들이 얼마나 빠르고 또 효과적으로 힘을 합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테스트해 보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파트, 가상 공격 시나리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정말 긴장감 넘치는 가상의 위기 상황 속으로 한번 직접 들어가 볼 거예요. 공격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 첫 단계부터 저랑 같이 차근차근 따라와 보시죠.
모든 위기는 아주 작은 틈에서 시작되죠. 보세요. 첫째 날에는 그냥 어? 원인 모를 침입이 있었네. 이 정도로 보고가 됩니다. 그런데 딱 열흘 만에 이게 알고 보니까 우리 모두가 쓰는 소프트웨어의 아주 근본적인 문제였다는 게 밝혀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불과 며칠 만에 전 세계로 쫙 퍼져나가면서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엄청난 재앙이 되어버립니다. 확산 속도가 정말 무섭지 않나요?
아니, 근데 오픈소스에 구멍 하나 났다고 왜 이렇게 난리가 나는 걸까요? 제가 아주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건 마치 우리 모두가 이용하는 식당의 주방에서 딱 한 가지 식자재가 상한 거랑 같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 재료가 들어간 모든 음식이 다 위험해지잖아요. 똑같습니다. 이 하나의 오픈소스 라이브러리에 문제가 딱 생기면 그걸 가져다 쓴 수천, 수만 개의 다른 소프트웨어들이 그냥 한꺼번에 위험에 빠지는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자, 여기서 잠깐 시뮬레이션을 잠시 멈추고 제가 여러분께 직접 한번 여쭤볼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나 여러분이 매일 쓰는 서비스가 바로 이런 상황에 처했다면 어떡하실 건가요? 당장 누구한테 전화해야 할지, 뭘 해야 할지 머릿속에 바로 그려지시나요? 음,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바로 이 첫 번째 단계를 보면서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세 번째 파트입니다. 위기는 어떻게 확산되는가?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 텐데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안타깝게도 상황은 지금부터 훨씬 훨씬 더 심각해집니다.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할 거예요.
위기가 어떻게 최고조에 달하는지 한번 보세요. 이건 이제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 전체가 혼란에 빠지는 단계예요. 문제를 해결할 보안 업데이트, 즉 패치는 나오려면 한 달이나 걸린대요. 근데 그 틈을 타서 해커들이 랜섬웨어로 시스템을 잠가버리고 돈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언론은 확인도 안 된 정보로 막 혼란을 부추기고요. 심지어 진짜 어이없는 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는 개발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 신상까지 털어서 공격을 합니다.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는 거죠.
네, 바로 이게 연쇄적인 붕괴라는 겁니다. 이 화면에 보이는 도미노처럼요. 처음엔 그냥 작은 기술적 결함 하나였잖아요. 근데 그게 딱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걷잡을 수 없이 사회 전체를 혼란으로 밀어넣는 그런 끔찍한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럼 네 번째 파트입니다. 소통의 신호등 티엘피. 이렇게 정신없는 혼란 속에서 이제는 좀 해결책에 대한 얘기를 해봐야겠죠? 전문가들은 도대체 이런 위기 상황에서 정보가 막 뒤죽박죽 섞이고 오해가 생기는 걸 어떻게 막을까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이름하여 신호등 규약, 영어로는 티엘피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교통신호등처럼 정보의 흐름을 통제하는 거예요. 이런 혼란 속에서 질서 있고 안전하게 소통하기 위한 아주 핵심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티엘피가 뭔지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빨강, 노랑, 초록, 그리고 투명, 이렇게 색깔로 딱 구분을 해놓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한 표시 하나로 민감한 정보가 막 퍼져나가서 더 큰 혼란을 만드는 걸 막을 수 있고요. 또 꼭 알아야 할 사람에게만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가장 민감한 레드 정보는 이 회의실 밖으로는 절대 비밀, 이런 뜻이고요. 반대로 클리어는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알려도 좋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이제 다시 시선을 우리 자신에게로 한번 돌려보죠. 사실 이 모든 훈련의 진짜 목적은요, 진짜 공격이 터지기 전에 우리는 무엇이 부족하지? 하고 우리 약점을 스스로 질문하고 찾아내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시뮬레이션이 그냥 아, 무서운 이야기 잘 봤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일종의 거울입니다. 이 시나리오라는 거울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면서 만약 나라면 어땠을까? 우리 회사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걸 끊임없이 질문하고 대비책을 세우는 게 바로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CSIS 매뉴얼이 아주 실용적인 체크리스트를 제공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질문들인데요. 이건 당장 여러분 회사에 가져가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정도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우리 회사는 언론이나 대중하고 어떻게 소통할 계획이 있나? 이런 질문에 바로 답하실 수 있나요? 우리 조직이 이런 질문 하나하나에 자신 있게 네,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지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마지막 질문을 던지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겪어본 이 끔찍한 시뮬레이션, 이걸 보고 난 지금 여러분의 조직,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사회는 과연 이런 사이버 공격에서 정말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이 각자의 준비 상태를 한번 진지하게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사이버 보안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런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중요하지만 좀 어려운 주제들을 계속해서 알기 쉽게 풀어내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